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능하신 하느님이 물을 내시고 같은 물 두 갈래로 가르셨으니 한 갈래 땅에 모아 바다 이루고 한 갈래 드러눕혀 구름 내셨네. 물에는 고깃대가 헤엄을 치고 새들은 하늘 높이 날개 하시어 하나의 근원에서 생겨난 동물 제자리 채우도록 섭리하셨네. 비천한 당신 종들 어여삐 보사 죄악의 깊은 구렁 빠지지 않고 죽음의 모진 고통 겪지 않도록 귀하신 당신 피로 씻어주셨네. 저지른 자기 죄에 억눌리거나 실없는 교만으로 들뜨지 말며 마음에 상처받아 실망하거나 자신의 오만으로 망하지 마세. 사랑의 아버지와 독생 성자와 위로자 성령께서 삼위일체로 영원히 무궁토록 살아계시며 만물을 사랑으로 다스리소서. 아멘. 주여, 당신이 계신 곳에 들어가는 성도들은 춤추며 즐기게 하소서. 주여, 다윗을 잊지 마옵시고 애쓰던 그의 정성 돌아보소서. 주께 맹서하며 야곱의 하느님께 서원하며 그는 이같이 말하였나이다. 내 집안에 들어가지 않으오리다. 침대에도 오르지 않으오리다. 이 눈에서 잠을 거두오리다. 눈두덩에서 단잠을 거두오리다. 주님의 자리를 마련하기까지, 야곱의 하느님 계실 곳을 얻기까지, 과연 에브라다에서 듣고 알던 그 성궤를 야알의 들에서 보았나이다. 주님이 계시는 곳 들어들 가자. 당신의 등상 앞에 부복들 하자. 주여, 권능의 성궤와 함께 일어나시와 몸 쉬실 자리로 드시옵소서.
당신의 사제들이 정의를 입고 성도들은 춤추며 즐기게 하소서. 당신 종 다윗을 보옵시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물리치지 마옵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이 계신 곳에 들어가는 성도들은 춤추며 즐기게 하소서. 주께서 당신 거처로 시온을 택하셨도다. 주님은 다윗에게 맹서하시며 돌이킬 리 없으신 언약을 맺으시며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좌에 영원히 앉히리라 하셨나이다. 내 계약을 내 자손이 지켜나가고 내 가르칠 계명을 따르기만 한다면 그들의 자손들도 영원토록 내 왕좌에 앉으리라 하셨나이다. 주께서 당신 거처 삼고자 시온을 택하셨으니 이는 나의 영원한 안식처, 내가 택한 곳이기에 여기 나는 살겠노라. 넉넉히 먹고 살게 강복하여 주리라. 가난하니 배부르게 빵을 주리라. 사제들은 구원을 입게 하리니 성도들은 춤추며 즐거우리라. 다윗의 힘이 여기 솟게 하여 주고 내 축성된 자에게 등불을 켜주리라. 그의 원수들은 수치를 입게 하고 그의 머리 위에는 왕관이 빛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께서 당신 거처로 시온을 택하셨도다. 하느님께서는 그에게 권세와 영예와 왕권을 주셨으니 만 백성이 그 일을 섬기리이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전능하신 주 하느님, 감사드리나이다. 당신은 큰 권능을 떨치시며 군림하고 계시나이다. 이방인들이 이것에 분개하였으나 주님의 분노의 날, 곧 죽은 자들의 심판날이 와서 주님의 종인 예언자들과 성도들 대소를 막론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상급을 받게 되었도다. 이제 우리 하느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가 나타났고 그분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나 우리 형제들을 무고하던 자들이 쫓겨났고 밤낮으로 우리 하느님 앞에서 우리 형제들을 무고하던 자들이 쫓겨났도다.
우리 형제들은 어린 양이 흘리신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진리의 힘으로 그 악마를 이겨냈도다. 그들은 목숨을 아끼지 않고 죽기까지 싸웠으니 하늘과 그 안에 사는 자들아 즐거워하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께서 그에게 권세와 영예와 왕권을 주셨으니 만 백성이 그 일을 섬기리이다. 여러분은 모두 한마음을 품고 서로 동정하고 서로 형제처럼 사랑하며 자비심을 가지고 겸손한 사람들이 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거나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축복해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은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알곡의 진미를 먹여주셨도다. 바위 틈의 석청으로 배불리셨도다. 알곡의 진미를 먹여주셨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께서 우리에게 알곡의 진미를 먹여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음이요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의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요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당신 백성의 도움이요 위로요 목자이신 그리스도께 열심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우리의 피난처이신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를 주님의 거룩한 교회에 불러들이신 주여, 찬미드리오니 항상 우리를 교회 안에 머물게 하소서. 우리의 피난처이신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모든 교회의 걱정을 우리 교황에게 맡기셨으니 그에게 불굴의 신앙과 굳은 희망과 열렬한 사랑을 주소서. 우리 피난처이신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죄인들에게 회개를 주시고 냉담자들에게 힘을 주시며 모든 이에게 속죄와 구원을 주소서. 우리의 피난처이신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국 땅에 살기를 원하신 주님, 조국과 가정을 떠나 사는 이들을 기억하소서. 우리의 피난처이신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께 희망을 걸고 죽은 모든 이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우리의 피난처이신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여, 이 하루를 마치고 주님께 감사드리며 자비를 간청하오니 우리 육신의 나약으로 저지른 모든 허물을 너그러이 용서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